이번 시간에는 행복하려면 이웃과 사랑을 주고 나누려고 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사람은 사랑을 주고 사랑을 받을 때 행복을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천하제일의 귀중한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우주와 만물을 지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신다. 그 사랑을 느낄 때 행복이 따라오는 것입니다. 스바냐서 3장 17절에 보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풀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나님이 우리를 끌어안으시고 아이고 내 새끼야 내가 왔느냐, 기쁨을 견디지 못하는 하나님이 있으니 얼마나 기쁘고 좋은 일입니까? 행복하지 아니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이 독생하신 예수님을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제물로 내어놓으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지간한 우리를 사랑하지 않는 이상 그 일 할 리가 만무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독생하신 그 아들을 우리 대신 제물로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은 얼마나 지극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생각을 하면 우리가 행복하지 아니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고린도서 1장 26절로 31절에 보면 우리는 없는 자라고 스스로 자기를 비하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예수님 안에 거하게 하시고 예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과 거룩함과 온전하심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아버지의 일을 생각하고 우리가 기뻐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하간 이 모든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좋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발견하게 할 때 우리 마음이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하나님이라면 무서운 하나님, 두려운 하나님, 심판하시는 하나님, 늘 꾸짖는 하나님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을 벌벌 떨었습니다. 제가 25년 목회생활하는 동안에 깨닫게 된 것은, 가장 위대하게 발견된 것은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인 것을 발견하게 되었을 때 마음에 너무나 기뻐지고 행복해졌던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요한 3서 1장 2절을 읽을 때 그 감격의 마음에 부딪혀 왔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것이 들어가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 하나님은 우리를 못되게 하시고 가난하게 만드시고 병들게 만드시고 꾸짖으시고 쉽게 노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생각할 때 안 믿을 수는 없으나 할 수 없이 하나님을 믿어도 마음에 늘 불안과 공포에 떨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 영혼이 잘된 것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한다. 내가 잘되기를 원한다. 하나님이 좋은 하나님이라고 생각할 때 내가 비록 헐벗고 굶주리고 가난하고 어려운 일 당해도 어려울지라도 이 하나님이 계시니 나의 주인으로 계시니 좋게 될 수 있다. 하나님이 날 위하여 축복해 주심으로 나는 이 어려운 환경을 극복할 수 있다. 이러한 담대한 용기를 가지고 믿음에 생기고 기쁘고 행복했던 것입니다. 좋으신 하나님을 생각하면 마음에 기쁨이 넘쳐나고 행복했던 것입니다.
요한 3서 1장 2절에 보면 사랑한 자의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한다. 하나님이 우리가 잘되기를 간구한다는 얘기예요. 그 함으로 하나님이 결코 우리가 못되기를 원치 아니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세상을 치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구체적으로 우리가 잘되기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잘못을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 대신 맡겨서 십자가에 몸짓고 피를 청산시키고 우리를 예수 안에서 의롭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되게 하신 것입니다. 시편 145편 1, 2절에 보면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송축하며 영원히 주를 이름을 송축하리라고 말한 것입니다. 시편 140편 8절 10절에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것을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여호와께서 주께서 지으신 모든 것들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성도들이 주를 송축하리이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체험한 사람은 주를 감사하고 찬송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행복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 성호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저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구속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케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좋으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을 우리 좋은 하나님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이런 하나님이 나의 주인으로 계시는데 행복하지 아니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항상 나는 하나님의 주인임으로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생각하시고 마음 관리를 잘하셔서 자기가 자기를 행복하게 하는 행복을 자꾸 연습하는 그런 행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자녀를 위해서 항상 사랑을 베풀기를 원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고 생각할 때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나를 비웃고 손가락질을 한다라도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나를 품에 품으시고 좋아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니 행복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을 받으면 행복해져요. 목사가 교회에서 목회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고 생각할 때 굉장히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저도 지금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이렇게 건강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의 말씀을, 행복을 여러분들에게 전하고 있으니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그리고 성도들은 또한 목사가 성도를 사랑해주고 있다는 것을 생각할 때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사랑은 행복의 근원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를 사랑하세요. 그래야 사랑을 받습니다. 남을 사랑할 때 사랑을 받는 거예요. 삶의 기쁨과 행복을 나누라. 주라 그래야만 돌려줄 것이요 곧 후이되어 흔들어 넘치게 해서 안겨주리라. 내가 혼자 누리고 있으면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진 것을 이웃과 나누게 되면 나눈 것만큼 행복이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주라 그래야만 돌려줄 것이요 후이되어 흔들어 넘치게 안겨주리라. 그냥 돌려주는 것이 아니라 후이되어 흔들어 넘치게 해서 돌려주시고 안겨주시는 것입니다. 사랑은 주고 또 주고 넘치도록 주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자기 목숨을 주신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사 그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신 것을 생각할 때 우리가 사랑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나누는 것은 마땅한 것입니다.
누가복음 6장 38절에 주라 그리하면 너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에게 안겨주리라. 너에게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라. 오른뺨을 치면 왼뺨을 돌려대고 겉옷을 달라면 속옷을 주고 오리를 가자면 십리를 가고 이와 같은 마음 풍성을 가진 사람이 행복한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을 편안하게 하시려면 욕심을 버려야 돼요. 탐심을 버려야 편안한 것입니다. 하나님만으로 만족함을 누리세요. 아브라함 같이 저 조카 롯에게 너는 조민 다 정해가지고 가라. 나는 네가 간 다음에 하나님만 계시면 된다 해서 롯이 소돔 땅을 선택해가지고 딱 가고 나니까 하나님이 나타나가지고 야 아브라함아 동서남북을 바라봐라. 내가 보이는 땅을 다 주겠다. 여러분 하나님만 계시니까 아브라함은 다 받은 거예요. 근데 롯은 그 소돔과 고모라 땅 외국도 같고 세상도 같다고 저 에덴 동산 갔다 헷갈렸어요. 그래가지고 가가지고 거기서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받을 때 나와가지고 아내는 소금기 되고 나와서 망쳐버리는 거 아닙니까? 환경을 따라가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왜냐면 하나님만 주인 되면 여러분 다 됩니다. 하나님한테 안 돼 없는 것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은 스스로 있는 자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인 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잠언서 11장 20절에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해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라. 우리가 옛날에 외국에서 얻어먹고 살 때 마음이 언제나 씁쓸했습니다. 가는 곳마다 손을 내밀고 구제를 요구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60년대에. 그러나 요사이 마음이 떳떳한 것은 어느 곳에 가나 구제하는데 우리가 함께 구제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함께 나누어 먹게 된 것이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잠언서 11장 20절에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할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옛날에 우리가 60년대 학교 초등학교 다닐 때 초등학교에서 점심시간에 어렵고 힘든 애들을 위해서 강냉이죽을 끓여서 줬어요. 구호양국 나온 거 가지고 미국에서 보내준 것 가지고 그 강냉이죽을 먹을 때 얼마나 맛있었는지 몰라요. 그 시절이 있었어요. 우리도요. 풍족하게 되고 윤택하게 되고 있으면 가난하고 헐벗은 사람은 풍족하게 만들어주고 윤택하게 만들어주면 그것이 우리에게 돌아오는 것입니다. 잠언서 19장 10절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리라. 불쌍한 사람 돌봐주는 것이 하나님 돌보시는 것이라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가 이웃을 사랑해주고 도와주고 원하시냐면 이웃을 사랑하고 돌봐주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도와주는 것 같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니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되는 겁니다. 삶의 기쁨과 행복을 나눠줄 때 우리가 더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흑인 해방운동가인 마틴 루터킹 목사님이 하신 말씀에 어둠은 어둠을 쫓아낼 수 없고 빛이 있어야 사라집니다. 이와 같이 미움은 미움을 쫓아낼 수 없습니다. 사랑만이 미움을 쫓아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반대형을 공급해야 돼요. 얼마나 위대한 말입니까? 캄캄한 어둠에 어둠을 가지고 밝힐 수가 없지 않습니까? 빛을 비춰야지요. 미워하는 서로 미움을 가지면 끝까지 미움밖에 없지 않습니까? 미워하는데 사랑을 가져오면 미움이 사라지지 않습니까? 우리는 남북이 대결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어찌하든지 북한 동포들을 사랑해야 됩니다. 사랑해야 돼요. 사랑해야 미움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일이나 사람 때문에 부딪히게 될 때 미움을 미움으로 대하면 미움이 더 자라게 됩니다. 미움을 이기기 위해서는 사랑으로 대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사랑이 있을 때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로 게을리하지 말고 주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라 다 내게로 오라 하셨으니 예수께로 기도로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수고하고 무거운 짐 다 내게로 오라는 것은 세상 인상 만사 모든 거 다 가지고 와라. 그러면 예수님이 다 책임지겠다 그 소리예요. 무슨 소리냐면 다시 한번 설명하면 예수를 주고 예수를 예수 인생 살으니까 그거 다 가지고 와라. 예수님이 다 해결한다 그 소리예요. 여러분, 문제는 다 예수님의 문제입니다. 그렇게 하시고 마음의 평안을 가지시고 은혜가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참 주인의 말씀 가운데 큰 위로와 힘이 되는 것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다 내게로 오라. 다 저 사람에게로 가라. 이리로 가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다 주님 내게로 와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다 안 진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영적인 무거운 짐, 마음의 짐, 육신의 짐, 질병의 짐, 생활의 짐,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 짐을 지고 내게로 와라. 예수께 와서 기도와 간구로 짐을 맡기는 겁니다. 주님께서 내 짐은 쉽고 가볍다고 우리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예수께 오면 예수님이 쉬게 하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믿어야 됩니다. 짐이 있으면 마음이 괴롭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짐 내게 맡기라고 했으니 죄짐도 맡기고 질병의 짐도 맡기고 생활의 짐도 맡기고 내가 너의 짐을 걸머지고 너와 함께 걸어가겠다고 하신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 주님께 짐을 맡기고 나가면 마음이 행복해지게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소리내어 감사와 찬양을 끊임없이 우리는 해야 될 것이며 주님께 기도도 배에 나오는 소리로 하는 것 효과가 있습니다. 목으로 하지 말고 머리로 하지 말고 배에서 나오는 소리 하세요. 주여 주여 복수가 하시면서 찬송도 소리내고 기도도 소리내고 그 기도를 들으시고 자기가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들으시고 자기가 들으면 그 기도는 능력과 힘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병자 위하여 기도를 많이 하는데 병을 낫기 위하여 기도하고 난 다음에 자기가 듣도록 늘 입으로 시인해야 되는 거야. 저가 채찍에 맞고 내가 나음을 입었다. 요셉아, 저가 채찍에 맞으로 내가 나음을 입었다. 너는 건강하다. 너는 튼튼하다. 너는 씩씩하다. 주께서 너를 돌봐주신다. 소리내어 자기를 격려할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는 하나님께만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자기가 들릴 수 있도록 입으로 소리내어 마음으로 시인하는 것 굉장히 능력 있는 효과가 있는 것이다. 나는 행복하다. 요셉아, 너는 힘 있다. 너는 낙심하지 말아라. 내게 좋은 일이 일어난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너의 주인이시다. 하나님이 들으시고 자신이 듣고 이 기도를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행복한 사람은 온통 그가 있는 분위기를 부드럽게 하고 살맛있게 만들어주는 것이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행복해지면 이웃을 다 행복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남편이 행복하면 그 행복 분위기를 아내가 전달하여 주어서 아내가 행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부부가 행복해지면 자녀들이 행복해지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서 행복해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까지 주셨는데 그를 받아 기뻐하고 행복하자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살을 찌고 피를 흘려 주셨는데 그냥 받아먹고 마시고 행복 안 해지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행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또 이 시간 모두가 다 행복하기를 원하신 겁니다. 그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 기뻐하고 즐거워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큰 행복이 우리에게 이미 던져주신 거죠. 그 가운데 우리는 노력을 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말하고 긍정적으로 삶으로 행복이 만들어지도록 자기 스스로 노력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노력해가지고 항상 마음이 행복하고 평안해져서 건강하게 110살까지 살면서 하나님의 복을 거둬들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유가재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